네, 안녕하세요. 임서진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레고 KSJ에서 나온 레고 Pirates? 네, 해적 찍을 건데요. 네, 이거는 이미 개봉해서 요거 나왔는데요. 요건 제 동생이 먼저 뜯고 싶다고 해서 그냥 뜯게 해줬고요. 네, 이렇게 여기 안에 쥐도 들어있더라고요. 네, 쥐도 들어있고. 자, 아무튼 오늘은 이 흑인 해적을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부하죠. 네, 부하. 네. 네. 자, 안에 내용물은 이렇게 들어있고요. 네. 네, 가위가 어딨지? 네, 가위. 네. 네, 가위. 네, 가위가 지금 없어서, 네, 그냥 가위 여기 있네요. <laughs> 가위가 여기 있어요. 자, 뜯었는데요. 뜯었습니다. 네, 오, 뭔가 신기한, 네, 그런 게 들어있는 것 같네요. 자, 이 특별한 이 발판은요, 네, 이렇게 낄 수가 있는데요. 네, 이렇게 끼면 돌아가는 형식으로, 네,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얼굴하고 다리는 이미 조립이 되어 있네요. 네, 센스가 너무 좋아요. 네, 하고, 자, 팔 이렇게 끼우시고요. 또 이렇게 팔, 안 껴, 끼우시고, 네, 이제 손. 네, KSJ에서도, 네, 좋은 제품을 많이 만들더라고요. 네, 질이 좋고요. 네. 네. 뭐지? 어떻게 붙이는 거지? 여기 옆에 설명서가 있나? 네, 뒤에 설명서가 있네요. 네, 이걸 보고 만드시면 되는 것 같고. 네, 일단 얼굴을 떼라고 하네요. 네, 얼굴을 떼고, 제가 이건 처음 조립을 해봐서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하는 건가? 예, 모르겠고요. 네, 잘 모르겠는데. 아, 이걸 이렇게 해서, 아, 이거를 일단 손을 이렇게 하시고, 아닌가? 아하, 알겠다. 네, 이거 이 손을 일단 떼야 되네요. 네. 아, 네, 손이 날라갔네요. 네. 네. 네, 이렇게 끼시면 됩니다. 네. 네, 아까 손이 날라갔었죠? 네, 겨우 찾았는데, 네, 손 이렇게 있고요. 이런 식으로 꽂아서, 이렇게 좀 이렇게 꽂으라네요. 네. 꽂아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네. 고무라서 재질은 별로 좋진 않네요. 네. 하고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팔은 아쉽게도 팔은 못 잡는 것 같네요. 네. 네, 이렇게 해가지고, 네, 여기 칼을 꽂는 거죠. 칼 한번 꽂아볼까요? 이렇게 꽂는 거 아니네요. 그냥 칼 그냥 들라고 하네요. 네, 칼을 그냥 들라고 하고요. 자, 작은 칼하고 큰 칼이 있습니다. 네, 큰 칼을 꽂고, 네, 일단 목을 끼시면 되시고요. 네, 이렇게 해도 되나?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네, 이렇게 그냥 하면, 자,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일단 또 하나를 뭐 짊어줘야죠. 이거는 술잔인가? 망원경이죠? 좋습니다. 네, 이렇게 남은 부품들이 몇 개 있고요. 네, 남았고요. 네, 그리고 네, 저번에는 쥐가 들어있었는데, 네, 이번엔 전갈이 들어있네요. 네, 해적선은 전갈이 있나? 네, 이렇게 하시면 완성입니다. 네, 이거 해적 시리즈 좀 마음에 드는 것 같고요. 네, 이런 전갈들하고 쥐 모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